속보입니다. 숫자 이름을 말하면 죽는다도 합니다. 에이, 그런 일이 어딨어. 1. 이런 일이, 2. 어? 아. 끼지마. 아. 이거야 숫자 이름을 말하면 죽는데. 반말이나 사기치지 마. 4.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 아, 감옥. 아. 너 무슨 노래야? 어? 이거 음악을 세븐틴의 음악을 17. 당신을 체포하는 한 번만 봐주는 구독. 우리 산길 좀 가볼까? 그래. 아, 여기가 산길 있나 보다. 이구하나. 2, 9. 당신을 이구마연대로 체포합니다. 어? 감옥. 아, 야, 얘네들 또 싸워. 누두찌 포스터야. 전부 조찌도 싸워. 이것, 응? 자네. 야! 왜 싸워? 나쁜 놈이. 나 칠래? 7. 당신 둘 다 체포합니다. 한 명만 체포해. 너가 다, 너가 가. 너다, 너다, 너가. 널 체포해야지. 너다 먼저 말 시비 걸었다니까. 경찰 아저씨, 경찰이잖아, 아저씨. 숫자 섰는데 10이다 아니야, 10, 12다 아니야, 10이야. 아, 밥이 뭐 먹어? 김밥 먹어. 또 너도 뭐 먹어? 이 맛은 너무 톳다. 써든 맛. 맛이 물렁물렁해. 오, 사람들도 싫어하는 뱀는 맛이도 짬 따는 맛이야. 뚜 뚜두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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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아우, 물렁한 맛 진짜. 왜? 아, 김밥에 오이 들어있어. 이것 봐봐. 2, 9. 당신을 이 오이만한 대로 체포. 그 뒤도 편집대로 체포합니다. 안 돼. 감옥. 이거 풀어봐. 최반반. 네, 스피터. 1, 2, 에따 들쳐. 당신 체포. 어? 그냥 물건이잖아. 뜨, 뜨, 체포해요. 다행이다. 물건이어서 다행. 1, 2는 정말 19만. 19만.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 안 돼. 감옥. 아, 배고프. 육개장 어때? 오, 육집표, 육집 육포 맛있는. 육집 육. 당신 둘 다 체포할 거야. 감옥.
다섯, 다섯. 당신을 다섯 마리인데 체포. 진짜요 말해도 돼. 방목 단다도? 네. 감옥. 나 이대로 살자는 외우인다. 함께 외쳐자. 더 빠르게 외치자. 시작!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당신 체포합니다. 아, 큰일 사형도 1, 어? 아. 그래도 경찰 했다. 이제 또 당신은 숫자만 대로 사형입니다. 아, 당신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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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숫자만 대로 사형입니다. 아, 새 챔피들도 떨어졌어. 농담. 차를 8번 말했다도, 아, 하이라이트. 하이라이트. 안 되겠다, 이제요. 내려갈 줄 없어. 올라가. 따다, 아, 그치, 그치. 내 챔피들도 다 알고 있어. 탁. 이 미친놈들. 깠다. 이놈들 진짜. 경찰놈 아저씨. 진짜 들었다. 진짜, 진짜 열받다. 진짜 열받다. 아, 씨. 아우, 진짜 이상하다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8. 주제상 못했다. 어? 안 체포되네. 이제 풀렸다. 이제부터 수학 공부 열심히 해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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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쳐! 이제부터 수학 공부 잘하지도 기억했대요. 끝. 났다. 났다. 또, 지금부터 늘 잘합니다. 늘 합니다. 끝. 하도. 너 언제 끝나냐? 짜 뜨면 죽는 세상.
다음 화 도시듬을 말하면 듣는 다음에 꽃, 브, 브, 브. 왜 이렇게 히든이야? 어이도 히든이 히든이. 다음에 기대해보세요. 한번 봐주세요, 여러분. 개봉할 테니까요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다 눌러주세요. 빠이빠이.